추미애 전 법무장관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하는 그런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윤석열이 박근혜보다 위험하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는데, 추미애 전 법무장관 왜 가만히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은 끌어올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대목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검증을 하나도 안 하고 언론이 꽃가마 태우고 바람 일으켜서 국민을 속이고 대통령이 돼버린다면 박근혜보다 더 위험하다. 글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정치공학적으로만 본다면 추미애 전 법무장관은 자신의 지지 세력에 대한 외연을 확장한다, 이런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른바 강성 지지자들, 추미애 본인에 대한 지지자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강성 지지자들, 대깨문이라고 표현되는 그 강성 지지자들, 그 추미애 장관이 생각했을 때의 집토끼, 여기에 대한 지지율을 확고하게 다지는, 그래서 5점 몇 퍼센트 그걸 끝까지 갖고 간다. 그래서 3등 한다. 3등. 일단 이번 주 예비후보 등록이 끝나고 이제 컷오프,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컷오프가 되면은 컷오프 되는 6명 가운데 포함이 된다. 그래서 정치의 중앙무대에서 자기의 발언권을 유지를 한다. 언제까지? 9월 9일까지. 그런데 추미애 전 장관 전략은 나는 뭐 중도표, 그 다음에 보수 진영에서 탈락한 표, 필요 없어. 그건 나 신경 안 쓸래. 다만 이 대깨문을 중심으로 한 강성 지지층, 이 사람들은 그 열광하는 그 세력들하고 나는 동행할래. 그래서 나가 지금 얻고 있는 5점 몇 퍼센트, 이걸 6, 7, 8, 10% 가까이 끌어올리면서 나는 여기에서 그냥 이 자리 고수. 나의 목적은 또 있으니까. 아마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계속 디스한다든지 윤석열 총장을 디스한다든지, 윤석열 전 총장을 꿩에 비유하고 내가 나는 끝까지 윤석열 한 사람만 잡는다. 다른 사람은 필요 없어. 최재형이 나오든 누가 나오든 나하고는 무관. 홍준표가 나오든 안철수가 나오든 누가 나오든 그 사람들은 나하고 무관. 나는 오로지 누구? 윤석열. 1등 가는 사람을 계속 디스를 하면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나를 비껴갈 수는 없을 것이다. 이게 전략입니다. 이왕 중앙무대에서 이마에 스포트라이트의 온기를 느끼려면 최고 잘 나가는 사람을 물어뜯어야 그래도 내 이름이 매일같이 언론에 거론이 될 것이다. 이런 전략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 전략입니다. 그래서 2등, 3등, 뭐 5등, 6등 물어 뜯어봤자 언론이 아는 척도 안 하는데 1등을 물어 뜯으면 나를 바라볼 것이다. 이런 전략도 숨어 있을 겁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 X파일에 대해서 김무성 의원 전 보좌관이었다는 분이 발표한 걸 보면 윤석열을 교체하고자 하는, 최재형을 후보로 띄우고자 하는 야권 내부의 권력투쟁의 시작이라고 비춰진다. 글쎄요, 집권 여당의 대표가 한 얘기니까 가볍게 한 얘기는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만, 윤석열 총장을 제거하고 최재형 원장을 대신 띄우려고 하는 국민의힘 내부의 세력이 권력투쟁을 시작했다는 증거가 윤석열 X파일이라고 지금 민주당 대표가 얘기해버린 겁니다. 저희 11시 김광일 쇼는 저희가 뭐 여당 방송도 아니고 야당 방송도 아닙니다. 저희들은 오로지 팩트만을 보고 진실만을 쫓아가는 그런 중립 불편부당의 입장에서 방송을 한다. 이런 정신을 잊은 적이 없는데요. 그러나 이 대목에서 송영길 대표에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근거 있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말고 던지는 말입니까? 윤석열 X파일이 최재형 감사원장을 지지하는 쪽의 얘기라고요? 그쪽에서 만들어낸 산물이라고요? 야당 쪽의 권력 내부 투쟁 과정에서 만들어진 것이라고요? 초선 의원도 아니고 아니면 말고도 아니고 집권 여당의 대표가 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이른바 윤석열 X파일을 제작 유통시킨 쪽이 야당 쪽에 최재형 원장을 띄우려고 하고 그 속에 있는 권력투쟁의 산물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야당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근거를 말해주기 바랍니다. 댓글 보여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윤석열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추미애 문재인보다 위험하다. <laughs> 그러니까 문재인보다 위험하다 저 얘기, 그러니까 그 여권에서도 원로들은 저런 얘기 많이 하지요. 추미애 전 법무장관에 대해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출마를 하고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끊임없이 발언을 하고 그런지 정말 여당 쪽에서 오히려 추미애 전 장관을 위험하게 그런 보는 발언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추미애 전 장관은 윤석열이 위험하다, 뭐 박근혜보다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희 댓글을 주신 분께서는 아니야, 말은 똑바로 해야지. 추미애 당신이 문재인보다 위험해, 우리가 봤을 적에는. 그렇게 댓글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 아휴, 추미애 씨 네가 제일 위험해. 친절한 추미애 씨 네가 제일 위험하다고. 이런 뉘앙스로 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 꿈은 야무지게 결과는 망신살. 네, 이런 댓글도 주셨습니다. 네 번째, 추미애. 오, 추미애 세 글자를 짧게 끊어 읽으니까 추미애가 되는군요. <laughs> 네, 정말 댓글이 이렇습니까? 아니면 박은주 국장이 만드신 겁니까? 아, 그렇습니까. 추미애 나오면 군인들 열받는다. 추미애 전 장관 아들 황제 휴가. 다섯 번째, 추미애님 윤석열 띄우기 감사 감사. 아이고 그냥 감사할 따름. 엑스맨, 윤석열 총장이 심어놓은 엑스맨이 추미애 전 법무장관 같아. 끊임없이 있으면서 끊임없이 띄우기를 해주시는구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공유 눌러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보는 순간 저희는 엄청난 힘을 얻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체주의의 그림자가 국민의 준엄한 명령, 헌법 정신을 가슴.